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도합시다.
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능력의 말씀으로 다가오고 저희들의 마음의 평안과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에 저희들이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창세기 24장 50절 읽어봅시다. 자, 먼저 그 전에 이제 종이 라반의 집안에 가서 리브가 집안에 가서 다 얘기했죠.
음,
이제 그 리브가 집안 사람들로부터 답을 들을 차례예요. 자, 이 50절 읽어볼까요?
음.
읽어봐요.
그때 라반과 브두엘이 응답하여 이르되 그 일이 주로부터 나왔으니 우리는 그대에게 나쁘다 좋아할 수 없노라.
나쁘다 좋다 할 수 없노라.
음,
자, 왜? 주로부터 나왔으니까.
음, 음.
51절.
보라, 리브가가 그대 앞에 있으니 그녀를 데리고 가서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녀가 그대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하매.
자, 허락한 거예요? 허락한 거예요?
음.
자, 52절.
52절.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주께 경배하며
53절.
은 보석과 금 보석과 옷을 가져와 리브가에게 주고 그녀의 오라비와 어머니에게도 귀한 것들을 주니라.
네. 허락의 메시지, 허락의 응답을 듣고 종이 어떤 일을 했어요? 첫 번째로 한 일은?
은 보석과 금 보석과 옷.
그 전에 했잖아요. 그 전에 뭔 일 했잖아요.
그 전에 엎드려서 주께 경배했어.
예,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 다음에
은보석과 금보석과 옷을 가져와서 리브가한테 줬어.
또,
그녀의 오라비하고 어머니에게도 귀한 것들을 줬어.
네, 보석들을 줬습니다.
음,
자, 지금 모습이 지금 아름답게 진행되는 것 같아요. 맞죠?
음.
54절.
54절. 그들 곧 그 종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온 밤을 지낸 뒤 아침에 일어나니라. 그가 이르되 나는 나의 주인에게로 나를 나의 주인에게로 보내어 주소서 하니.
나를. 그 다음 55절.
그녀의 오라비와 어머니가 이르되 소녀가 며칠을 적어도 열흘을 우리와 함께 있게 하라.
그 뒤에 그녀가 갈 것이니라 하매.
자, 그 밤, 하룻밤 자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종이 뭐라고 했어요?
열흘 우리와 함께 종이
아니, 종이 54절에 뭐라 그랬어요?
54절에
네.
주인에게로 보내달라 그랬는데.
네, 이제 돌아가겠다 그랬죠? 이제 가겠다. 그러니까 그 집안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열흘을 우리와 함께 있게 하라고.
오빠하고 엄마가 어제는 당장 보내줄 것처럼 그러더니, 그죠? 다음날 돼서 열흘 동안 머물다 갈 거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어? 좀 그러네. 그죠? 자, 계속 읽어봅시다. 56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 길을 형통하게 하셨사오니 나를 보내어 내가 내 주인에게로 가게 하소서 하매.
자, 뭐라 그랬어요, 종이?
주인에게 주께서 내 길을 형통하게 하셨으니까 본 주인한테 가게 하라고 했어.
네, 나를 막지 마라. 나 이제 진짜 가야 된다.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는데 왜 이러십니까? 그죠? 57절.
그들이 이르되 우리 소녀를 불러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녀의 입에서 물어보리라 하고.
우리가 소녀를 이제 돌아갈 건지 말 건지 그러면은 그 당사자한테 한번 물어보자. 이렇게 한 거예요. 자, 58절. 과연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실지
58절. 리브가를 불러 그녀에게 이르되 네가 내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하니 그녀가 이르되 가겠나이다
하더라.
하더라.
리브가를 불러서 물었죠. 물었더니 리브가가 가겠습니다 그랬죠. 역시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 59절.
그들이 자기들의 누이 리브가와 그녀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의 사람들을 보내며
그 다음 60절.
리브가를 축복하여 그녀에게 이르되 너는 우리의 누이로다. 너는 수천 수백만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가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의 문을 소유할지로다 하니라.
네, 뭐라 한 거예요? 이제 가겠다 하니까 59절, 60절에서 뭐라고 했어요? 오빠하고 엄마가 뭐라 그랬어요? 보내줬죠? 보내면서 뭐라고 했어요?
리브가를 축복해.
어떻게 축복했어요?
누이.
너는 내 누이인데 너는 뭐가 된다 그랬어요?
수천 수백만의 어머니.
아주 큰 민족의 어머니가 될 거다. 또 네 민족은 내 씨가
씨가 미워하는 자들의 문을 소유할지더라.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의 문을 소유할 것이다. 이제 대적할 다른 민족들이 없을 거다. 아주 대성할 거다. 그죠? 맞죠? 이렇게 축복했어요. 자, 이렇게 축복하고 이 당사자 리브가가 가겠다 하니까 이제 보내주기로 결정한 거죠. 와, 역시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인도해 주신 것 같아요. 맞죠? 자, 오늘 여기까지 읽읍시다. 하사님 기도하고 마칩시다.
하나님 오늘도 잘 이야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들도 모두 하나님 믿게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 가족 행복하게 해주시고 제가 피아노 잘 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